전 세계에 계신 CBN 청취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. 오늘은 2월 26일 안식입니다. 기도력 제목은 최선입니다. 오늘의 주제 말씀입니다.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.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.
찬미가 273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이 찬미 함께 부르시고 아침 기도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.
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곧 올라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우리가 힘써 일하세. 주에게 분부하신 일 천사도 할 수 없겠네. 화목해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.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어라. 이 기쁜 소식 전하세. 주에게 분부하신 일 천사도 할 수 없겠네. 화목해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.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. 주 말씀하기를 이 진리 전하라. 우리에게 분부하셨네. 주에게 분부하신 일 천사도 할 수 없겠네.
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.
6.25 전쟁의 여파가 여실히 남아있었던 1950년대 후반 한 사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. 그 아이는 시대가 시대인지라 찢어지게 가난한 환경 가운데서도 먹고 사는데 온 힘을 다해야만 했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먹고 살기 힘든 유년기 가운데서도 그 아이는 가족들의 인도로 재림교회를 출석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좋은 감화를 받았습니다. 하지만 격동의 세월에 수없이 이사를 다니게 된 그 아이는 결국 재림신앙을 잃게 되었죠. 세월이 지남에 따라 그 아이는 장성하게 되어 청년이 됩니다. 그리고 안정적인 직장에 안착하게 되었고 두 명의 자녀를 낳으며 아내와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청년은 그렇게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마음 한켠에서 울려 퍼지는 한 소리로 인하여 신경이 쓰였다고 합니다. 교회에 나가야 할 텐데, 예수님을 믿어야 할 텐데, 이 마음의 소리에 늘 부담을 느끼고 있던 그 청년에게 하나님께서는 신앙을 다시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. 그러자 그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내와 자녀들부터 먼저 재림교회를 다니도록 했습니다. 직장 내 안식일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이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안식일 문제가 해결되었고 온 가족이 함께 안식일을 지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의 어린 아들은 교회에서 신앙을 하며 성장했습니다. 그러다가 삼육대학교 신학과에 입학하였고 재림교회의 목사가 됩니다. 지금쯤이면 모두 아셨겠지만 그 목사는 바로 지금 기도력 방송을 하고 있는 저입니다. 저는 오늘 왜 저희 가족의 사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했을까요? 그 이유가 바로 오늘의 본문에 있습니다. 오늘의 본문입니다. 어린이들은 가장 좋은 영향을 받아야 하며 그들에게 불어넣을 수 있는 최고의 사상은 하나님의 말씀이다. 아이들은 마음에 깊이 새기고 스펀지처럼 흡수한다. 외국어를 배울 때 성인들은 애를 써야 하지만 아이들은 새로운 언어를 쉽게 습득한다. 그들의 마음은 활짝 열려 있다.
어릴 때 마음에 새긴 것은 평생 영향을 끼칠 수 있다. 솔로몬은 잠언 22장 6절에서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말했다. 만약 가족 중 누군가가 어렸던 저희 아버지를 교회에 데리고 가지 않으셨다면, 그리고 그 교회의 어린이 교사님이 저희 아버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교육시키지 않았다면, 저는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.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한 아이의 마음에 새겨진 말씀은 그의 평생에 영향을 끼쳤습니다. 육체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늘 기억하게 하였고, 결국 어릴 적 만난 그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였습니다. 6.25 전쟁 직후라는 그 어떤 때보다도 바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어린 자녀를 위해 할 수 있었던 가족들의 최선의 선택이 이런 아름다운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. 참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삶을 살아가시는 재림교회 성도님들이시여, 우리가 아무리 바쁘다고 할지라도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을 위하여 최선의 선택을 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우리의 자녀와 손들을 위하여 할 수 있는 그 최선의 선택을 읽어드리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. 아이들에게 최선은 하나님과 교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습득하는 것이다. 자녀나 손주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도록 격려하여 최고의 유익을 안겨주라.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